저 싱글존 가요.
에? 왜요?
정원님이랑 안 하기로 했어요.
너무 잠깐만 있다고 가시는데.
둘이 얘기를 하고 합의한 거예요?
네, 둘이 얘기하고 합의했어요.
즐거운.
네, 그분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있고 저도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같이 굿바이 하기로 했어요.
너 와라 이거야.
들으라고 나 가니까.
데이트 갔다 왔어요?
네. 네.
어? 데이트했대.
아, 진짜?
아, 데이트했다고?
비밀 데이트 했다고?
아, 정원 씨도 비밀 데이트를 했어요?
마음이 다시 한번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추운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재밌긴 해요. 얘기를 하려고 뿌렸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얘기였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아.
야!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뭐야? 입 뭐야?
정말 이거는 정말 진심인데 미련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정원 씨도 승현 씨가 자기한테 호감이 있는 거를 표를 받았을 때 알게 된 거지.
마지막 기회인 것 같아서.
와, 신청했어. 대박. 와.
아, 둘 다. 아.
어떡해, 완전.
두 사람 다 서로를 바라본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보고 있었던 거네.
미련이 남았어요.
마음을 확인하고 싶었어요. 흔들리고 있어요?
다시 한번 흔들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신다 씨가 비밀 데이트 할 때 정원 씨도 비밀 데이트를 하고 있었어요.
그랬네.
엄청 일찍 일어나셨죠.
마찬가지시잖아요.
근데 누군지 알고 있었어요.
제가 신청했는데.
어?
와!
뭐?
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떡해.
같이 사랑한 거야?
야, 이거 드라마네.
어떡해.
제가 신청했는데.
신청하셨다고요?
네.
아, 저도 신청했는데. 아, 진짜요?
네.
아, 저는 저 때문에 오신 줄 알았어요.
아, <laughs> 네.
어제 안 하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좀 미련이 남았어요. 그래서 비밀 데이트 신청했어요.
신기하네요.
그러니까요.
나쁜 진짜.
어디 가시는 거죠?
뭐야? 정원 씨예요?
저 할 얘기 있어요.
우리한테요?
어머, 뭐야?
와!
왜?
남의 집에 왜 가?
저 할 얘기 있어요.
우리한테요?
저는 싱글존 가서 이제 죄책감 없이 관심 있었던 분들이랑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예요. 저 싱글존 가요.
에? 왜요?
정원님이랑 안 하기로 했어요.
네.
너무 잠깐만 있다가 가시는데.
둘이 얘기를 하고 합의한 거예요?
네, 둘이 얘기하고 합의했어요.
즐거워.
네, 그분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있고 저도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같이 굿바이 하기로 했어요.
너 와라 이거야.
들으라고 나 가니까.
완전 이제 정원님은 제 관심사에서 굿바이예요. Anyways. 제가 싱글존에 있었다면 자기 싱글존에 날 찾으러 왔을 거다.
저 싱글존에 있었다. 그러면 했을 것 같아요.
진짜요?
네.
<laughs> 커플존을 깨고 오실 것 같아요. 저 갈게요.
아, 근데 하연 씨 없을 때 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
맞아, 왜?
와, 아니 하연 씨. 와.
이거는 내려갈 것 같은 느낌이 아주 확고하게 드는데요?
진짜. 완전.
그죠?
저는 하연 씨가 너무 걱정돼요.
너무 걱정돼.
그러니까요. 아.
남자 26번 이정원님, 커플존에서 싱글존으로 입장합니다.
이게 뭐야? 이게 잠깐만, 이게 뭐야?
나 소름 돋았어.
정원 씨 들어오나 봐요.
커플존에서 싱글존으로 입장합니다.
승현 씨.
승현 씨 진짜 왔다는 표정.
약속을 또 지킨 거잖아.
바로 내려왔잖아. 나랑 대화하고 얼마나 감동이야.
오자마자 승현 씨한테 가야지 이제.
그죠, 그죠.
간다, 간다, 간다.
가네요, 가네요, 가네요. 어떻게? 아이고.
제 얘기 좀 하고 갈게요. 아니 이렇게 바로 내려오실 줄 몰랐어요.
올 거면 빨리 와야죠. 제가 오늘 붙잡아 두지 않으려고요.
붙잡아 두세요. 붙잡아 두세요.
그래도 저는 오셔서 좋아요.
저도 다시 볼 수 있어서 좋네요.
네.
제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고.
멘트 드라마야, 드라마.
너무 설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
I'm back. I'm back. He's all yours. He's all yours.
I'm back.
야, 역시 신다시답네요.
미드 보는 것 같아요.
I'm back. He's all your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마음이 불편하겠다.
다들 있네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진짜 미치겠네.
어떡해.
뭐 그렇게 빨리 와?
아, 누가 저를 속였더라고요.
어? 누가 속여?
누가 속였겠어요? 제 짝꿍이 속였겠죠.
너, 어?
뭔가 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냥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물어봤거든요. 커플들 중에 혹시 뭐 픽할 수 있으면 누구 픽할 거냐. He said 승현. 그래서 그러면 바이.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느끼기에는 저기가 여기한테 더 마음이 있어 보인다는 거.
마음속에 승현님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승현님이 표 한 표를 줬대요, 어제.
어, 응, 응.
그래서 한 표를 받고 나서 아, 승현님과 가능성이 있네 하고 좀
좋아했어?
저는 정원님 엄청 궁금했어요. 대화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정원님을 드렸어요.
승현 씨도 밀리면 안 되죠.
저는 본인이 애초에 저는 제가 1순위 아닌 사람이랑 아무리 뭐가 마음에 들어도 절대로 못하거든요.
그지. 그건 다 나도야.
저 굿바이예요.
응.
어디가 어디가 승현 씨 어디가?
저 진짜님,
옆으로 가는 거야?
저 정원님 마음에 들어요. 조금.
Go ahead. 어차피 여기서 꼬신 게 아니라 <laughs> 저기서 마음이 있는 거니까. 꼬셨다 해도 꼬셔서 넘어갈 사람은 애초에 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그럼 그게 정답이야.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가 너무 짜증나요. 그냥 좀
정 털렸나?
정이 떨어진 게 내가 보험이냐고요.